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타임에서 지금 커버 스토리가 The End of Humanity, 인류의 종말 이 편을 한번 다뤄드렸죠. 자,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그 AI 관련 인터뷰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사죠. 인터뷰, 인터뷰. 자, 에잇 question인데요. 자, 사티아 나델라. 자, 이분이 누구냐면은 음, 육십칠 년생, 지금 오십오 세입니다. 인도 안드라프라데시주 하이데베라드 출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이제 온 거죠. 이민을. 마니팔 공대 전기공학을 전공했고, 윈스콘신 대학교 이제 컴퓨터공학을 전공했고, 시카고 대학교에서 경제학 엠비에이를 받았네요. 현재 소속은 엠에스 회사고요. 구십이 년도부터 지금, 어, 경력을 갖고 있, 있습니다. 현재 이천십사 년부터 MS 씨이오가 되어 있고, 스타벅스 사외 이사를 맡고 있고, 연봉은 이천오백팔십만 달러. 우리가 만 달러를 그냥 환율당 천 원만 계산해도, 어, 천만 원 아닙니까? 만 달러가. 그러면 그 천만 원이 이천오백팔십 장 연봉이 되겠습니다. 천만 원 곱하기 이천오백팔십 번이 되겠죠. 자, 아무튼 자, 이분은 누구냐? 아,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 출신이잖아요. 인도 출신의 어, 미국의 이제 공학자이면서 기업인이라는 것이죠. 현재 엠에스의 제삼 세대 씨이오가 되겠습니다. 아까 방금 말했듯이 이천십사 년에 취임 이후에 이분이 잘한 것이 이제 개방 정책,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아시죠? 클라우드로 모든 것이 기업이 이제 재편되면서 이런 클라우드 정책을 취해가지고 이 엠에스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어냈다. 그러니까 실제 이제 우리가 이제 뭐야 그 삼백 엠에스 소프트웨어를 쓰려면은 학교도 다운받아서 쓰거든요. 그게 다 클라우드로 이렇게 접속이 돼서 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기존의 관료적이고 경쟁적이었던 사내 문화를 보다 협력적이고 개방적 방향으로 바꿔놓았다. 이게 큰 특징이고, 자, 빌 게이츠 시절은 폭군으로 <laughs> 비유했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가 좀 폭군의 그런 이미지가 있다고 그래요. 보기와는 달리. 그래서 이제 이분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어서 현재 이제 애플이라든지 구글, 아마존, 닷컴 등과 함께 마가의 일원이 되었다. 이 마가가 약자거든요. 엠 에이 지 에이. 그래서 이 엠에스가 여기에 들어간 거예요. 원래는 이제 그, 그 페이스북이 들어갔었는데 페이스북은 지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기업이 시가총액을 일조 원을 달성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의 부활을 제국의 역습에 비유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the man who has helm. 그래서 helm, 어, 정권을 잡았다는 거죠. 키를 잡았다는 거예요. 엠에스를. Since twenty fourteen talk, 그러니까 어, 이천십사 년 이후에 지금 엠에스의 지금 수장을 맡고 있는 이 사람이 이제 talk 말한다는 거죠. 뭘? 지금 AI 이야기를 하고 있고 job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떤 케이스인데 The developing the new technology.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AI 기술을 이제 개발하는 거에 대한 케이스, 또 직업, 또 AI 이런 걸 이야기한다는 거죠. Despite growing concern, 어, 증가하는 concern, 염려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에 대한 염려들을 이막 이야기했죠. 에이아이는 지식 축적, 지식 축적만 할 뿐이지 거기에 대해서 의심을 부여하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만이 의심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다뤘던 것이 인간만이 의식한다. 인간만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그 생각을 못 해요. 그렇죠? 의심을 못 하고. 그러니까 인류의 어떤 전환을 가져올 수가 없었는데 에이아이는 지식에 축적된 저장 창고다. 이렇게 개념을 잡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규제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많은 좀 걱정이 있는데 이런 걱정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술을 개발하는데 어떤 AI 이야기도 하고 job 이야기도 하고 어떤 케이스에 대해서 인터뷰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제 편견이 되겠죠. 에이아이가 오면서 어떤 bias, 편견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unbiased란 말을 쓰거든요. Unbiased. Bias, 편견이 없다. 그래서 이제 공, 공평한 이란 뜻이 되겠죠. fair한 것이죠. Fair. 그래서 편견인데 one of the key thing, 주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to ensure that, that절을 확신하는 것이다. When you are using this technology, 이런 기술을 사용할 때 that by some unintended way, 의도되지 않은 방법으로 biased output, 어떤 편견된 결과가 나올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causing, 야기하면 안 돼. Real world harm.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의 살 때 어떤 harm, 해를 끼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기술의 발전이 어떤 편견된 결과를 가져올 경우에 실제 세계는 영향을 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what is one unintended consequence? 결과죠. 이 에이아이라는 것이 인공지능이 어, 우리가 이제 의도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그래서 regulator, 규제라든 당국, 그러니까 정부가 should watch out for, 지켜봐야 될 것이 어떤 의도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규제 당국은 무엇을 지켜봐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그 인터뷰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what's going to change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 어떤 일이 지금 change, 바뀔 것이냐는 것이죠. With the adoption of A I, 에이아이의 도입 이후에. 이게 에이아이를 adoption, 받아들이면서 직장에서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이냐 이걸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에이아이가 moving, 움직이고 있잖아요. From A to B죠. 그러니까 어, being autopilot. 자, autopilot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 자동 항법 장치라고 하는데 자동 항법 장치로 이제 가는 것에서 이제 지금 어떤 시대로 가고 있냐면 이제 co-pilot이라는 것이죠. co라는 것은 함께, together라는 뜻이니까 공동 조정하는 거예요. 조정을. 그래서 이것이 이제 help us at our work. 우리 직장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상호작용의 그런 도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 you put the human, 당신은 인간을 놓았습니다. In the center, 중심에. 그리고 어, create, 만든다는 거죠. 이러한 tool을, 도구를 around them, 인간 주변에. 근데 이 인간 주변에 이런 tool들이 empower them, 인간에게 이제 어떤 힘을 주고, 어, 아, 이때 them이라는 것은 이제 인공지능이 되겠죠. 인공지능에 힘을 주고 take the drudgery away. 자, take away입니다. 어, from work, 직장에서 일로부터 이런 drudgery를 뺏어가는 거예요. 자, drudgery란 말은 원래 drudge란 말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런 단조로운 힘든 일을 진득하게 미련하게 하는 사람 있죠. 요것이 drudge인데 이것이 이제 drudgery 하면 지루하고 고된 일. 그러니까 그런 단순 반복되는 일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대체를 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이런 단수로운, 단조로운 일들을 take away, 뺏어간다는 거예요. 뺏어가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How much time, 그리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우리가 spend 쓰고 있는가. 단지 coordinating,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how much time, 얼마나 많은 시간을 우리가 spend creating, 얼마나 많은 것을 이제 창조하면서 보내는가. 얼마나 우리가 이제 시간을 조정하면서 보내고 있고 창조를 하면서 보내고 있느냐는 것이죠. 자, which is what give us real joy. 자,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joy, 기쁨을 주는 것인가? If we can tilt that balance. 자, tilt란 말은 이렇게 기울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tilt balance 하면은 idiom으로 균형을 깨트리다 이런 뜻이죠. 왜? 균형을 기울이니까. 어, toward more creativity. 그러니까 더 많은 창의성을 위해서 균형을 우리가 깬다면 우리는 더 better off, 더 잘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what are you doing to address concern? 자, address란 말은 우리가 뭐 연설하다 뜻도 있지만 address concern 하면 염려를 어, 관리하다, 조정하다. 그러니까 어, job loss, 이제 실업이 되겠죠. 실업에 대해서 지금 걱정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address, 아, 다룰 것이냐는 것이죠. 다루다. 자, 우리가 걱정을 어떻게 염려를 다룰 것이냐. 그래서 너는 뭘 할 것이냐는 것이죠. 자, one of the things that I'm most excited about. 내가 흥, 흥분하는 것 중 하나는 어떻게 에이아이가 democratize, 어, 민주화하느냐는 것이죠. Access to new skill, 이런 새로운 기술에 접근하는 것을 어떻게 에이아이가 민주화하는 거에 대한 것에 대해서 가장 흥미롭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democratize 하면은 절차나 방식 등을 민주화하다 이런 뜻이니까 어떤 접근권을 있는데 에이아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새로운 것에 접근하는 것을 어, 민주화한다는 거예요. 민주화. 어떤 절차 방식 등을 민주화한다는 것을 자기는 가장 흥분을 된다는 것이죠. 자, 그것은 어떻게 보면 massive increase, 엄청난 증가가 된다는 거예요. In total developer. 전체 개발자들이 어, 엄청 증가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냐하면 the barrier, 장벽이 되겠죠.
어, software developer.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가 코딩을 해가지고 스스로 어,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내잖아요. Develop. 즉, 그 응용 기술 개발자들이 이렇게 장벽을 줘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come down, 내려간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스스로 이제 코딩을 통해서 소프트웨어를 마련해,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개발업자들이 come down, 이제 하락하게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한 장벽이 있다는 거죠. 이런 장벽이기 때문에 엄청난 어, 이런 전체 그 개발자의 증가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기술이라는 것은 지금 예를 들면 엠에스가 아까 open source 이야기를 했잖아요. Cloud first, mobile first를 외치면서 지금 클라우드와 모바일 산업에서 모든 역량을 지금 이 씨이오가 집중했기 때문에 어, 이런 접근의 어떤 민주적인 절차를 자기는 가장 중시 여긴다. 어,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자, would you agree to any limit? 어떤 limit, 제한 한계가 되겠죠. On 뭐에 대한 제한? Use of 에이아이죠. 에이아이를 military application, 그러니까 군사적 응용 프로그램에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에 어떤 limit, 어떤 제한을 하는 것에 agree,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시다시피 어, 에이아이로 지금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로 지금 military operation, 군사 작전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military soldier가 있고요. Alpha dog이 있고요. Alpha dog, 그 다음에 big dog가 있고요. Automatic tank가 있고요. 그 다음에 UHV 드론, 이 드론 같은 것이 다 지금 에이아이로 장착이 되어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military, 그러니까 군사 응용 프로그램 적용에 대해서 제한을 둬야 되는 것에 동의하느냐 그랬더니 우리는 늘 말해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want to make sure that, 확실하고 싶다. The best technology that Microsoft, 엠에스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기술은 뭐냐면 be available to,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The very institution, 바로 그 기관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기관? Protect our freedom. 우리의 그 자유를 보호하는 바로 그 기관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가장 큰 기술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를 보호하는 그런 어, 기관을 보호해왔다. 자, what's your response to call? 자, 어떤 call 요청이 되겠죠. 어떤 요청에 대해서 당신의 반응은 뭐냐는 거죠. 어떤 요청? To put on the brake on training new 에이아이. 어, new 에이아이, 그러니까 새로운 에이아이를 트레이닝, 연습을 훈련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브레이크를 이제 제동을 어, 걸, 걸려는 요구가 있는 것인데 이런 요구에 대해서, 즉 규제하는 것이죠. 이런 거에 대해서 너의 반응은 무엇이냐? 자, 두 가지 세팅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important for us to have robust, 그러니까 아주 그 굳건한, 확고한 그런 discussion about, 우리가 토론해야 될 그런 중요한 것이 있는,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here, 지금 여기에 있고 지금이라는 거죠. 지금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즉 얼마나 the real world, 어, 현실적인 이 세계의 결과죠. 어떤 결과? Any 에이아이. 그러니까 어떤 에이아이도 being deployed, 지금 배치가 된다는 이런 실제 현, 현 세계, 전 세계의 어떤 결과, 실제 세계의 결과가 어떻게 음, 배치가 되느냐, 어, 이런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how to make sure that any intelligence system, 어떤 이런 그 정보 보안 시스템이 우리가 만드는 이런 보안 시스템이 어떻게 컨트롤, 통제가 되어지고 be aligned with, 나란히 하다 뜻이죠. 원래는 align, align 동조하다, 뭐 정렬하다 이런 뜻이니까 인간의 가치하고 동기가 맞아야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가치와도 맞아야 되고 또 통제가 돼야 되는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것이냐, 이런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러나 결국은 it's for the regulator and the government, 즉 규제 당국과 정부죠. 결국은 정부가 involved to, 음, 관련돼 있다는 거예요. Make this decision. 이러한 규제 정책을 결정하는 것은 정부가 관련이 있는 거 아니냐. 결국은 정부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자, there seem to be an urgency. 자, urgency, 응급함, 긴급함이 있다는 거예요. To make sure we are using 에이아이. 우리가 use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써가지고 to the best of our ability. 우리의 능력을 최대한, best, 최대한까지 사용하는 것을 확신하는 어떤, 내 어떤 응급함이 있다는 거예요. 초조함이 있다는 거죠. 자, what is driving? 그것을 그 driving, 그 구동하는 것은 무엇이며, 그것이 주주입니까? Shareholder? 아니면 또 research community 연구 단체입니까? 아니면 executive at Microsoft, 엠에스의 어떤 임원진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 지금 응급함이 있다는 거죠. 긴급함이. 야, 에이아이 좀 빨리 써야 되지 않아? 그래야 우리가 능력이 최대로 올라갈 거 아니야? 이런 급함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the world economic growth, 전 세계 성장이죠. 경제 성장이 지금 stall, 멈춰왔죠. The last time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의 마지막 타임이 could be attributed, 뭐 무슨 탓으로 돌려줄 수가 있냐면 정, 정보 기술, 정보 혁명이잖아요. 이런 정보 혁명 탓으로 돌려지고 수 있는데 이때 정보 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때가 이제 피씨가 ubiquitous, 모두가 있어. ubiquitous, 도처에 피씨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가 이제 정보 혁명을 통해서 경제 성장이 한번 꺾였어. 이제 다 피씨가 있네. 그러니까 이제 경제 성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have a goal that, 어떤 목표가 있냐면 모든 사람이 in the world should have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을 가져야 된다면, 그리고 should be climate positive, 기후 그런 positive 어떤 그 긍정, 그러니까 기후가 지금 문제가 되는데 이런 기후에 긍정적이 돼야 된다면 we need to build new technology, 이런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기술? Achieve both those goals. 그러니까 그러한 두 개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기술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후 위기도 잡아야 되고 경제 성장도 해야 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아, 나는 에이아이가 굉장히 흥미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what if we can have that type of economic growth? 그래서 그러한 경제 성장의 형태를 가지고 된다면, 즉 어떤 성장? In the early part of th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초에 우리가 누렸던 경제 성장, 아까 피씨가 성, 성장하면서 누렸던 경제 성장. 그렇지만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it's much more even, 더 동등하다는 거예요. even. 똑같이 평등하게 경제 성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지 West Coast of the United States, 이게 미국의 서부죠. West Coast니까 미국의 서부, 즉 실리콘밸리 쪽, 이쪽만이 아니고 everywhere in the world, 전 세계 모든 곳에서 공평하게 경제 성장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에이아이라는 거예요. That's a beautiful world. 그것이 바로 신세계, 아주 멋진 세계라는 것이죠. 내가 aspire to. 그러니까 내가 염원하는, 열망하는 어, 그런 beautiful world. 전 세계 아름다운 세상은 바로 이런 부의 어, 새로운 창출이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도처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aspire 하면 spire가 숨을 쉬다라는 뜻이죠. breathe, breathe. 그래서 aid는 to, 어떤 방향으로 숨을 쉬다. 그래서 열망하다라는 동사구가 되겠고요. 자, attribute도 에이티도 to라는 뜻이죠. 그래서 to가 오는 거예요. attribute. 그래서 tribute가 주다라는 어원이잖아요. 이게 뭐 무엇을 누구에게 주다. 그래서 뭐뭇에 기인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attribute to가 여기 be attribute to 덩어리 표현이 됐다는 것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그 인터뷰 기사가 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이분이 이제 엠에스를 어떻게 이제 이끌어 왔고 또 본인의 소신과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어, 소신 있는 발언을 했는데 참 이게 인상적이네요. 전 세계가 고를 even, 공, 균등하게 이제 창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에이아이다라고 낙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에이아이에 관련된 그 기사, 인터뷰 기사 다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